안녕하세요. 무당안영신 인사드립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요. 이제 동지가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들은 이제 동지가 지나면 동지를 작은 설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동지가 지나면 임인년으로 봅니다. 그래서 이제 연초 행사로 우리가 매년 하는 행사예요. 다른 선생님들도 이제 매년 하시지만 삼재풀이 및 홍수맥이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문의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삼재풀이는 어떻게 해요? 뭐 횡수맥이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문의를 하시길래 저희 같은 제자들은 연초마다 이렇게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뭐 크지 않은 범위 내에서 그냥 저렴한 비용으로 이렇게 풀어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전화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저랑 상담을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코로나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임인년에는 이제는 조금 살아봐야 되겠다. 좀 내가 나한테 안 좋은 것들 다 물러가라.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번에 삼재가 들어오는데 조금 악삼재로 들어오시는 분들, 또 삼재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같이 진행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또 이렇게 이 홍수맥이나 삼재풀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전화로 연락을 주시든지요, 여의치 않으시면 문자로 보내주셔도 제가 이제 체크를 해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추운 겨울날 감기 조심하시고 또 이제 코로나가 너무나 또 극성이라 또 코로나도 조심하시고요. 행복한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